네, 제가 오늘 블럭 스토리를 들고 왔는데요. 저번에 게임이 터져버렸죠? 아, 안타깝게도 게임이 제가 이때까지 쌓아놓은 스펙이 한 번에 와장창 깨진 순간이었죠. 네, 어쨌든 지금은 제가 더 잘 살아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스폰되자마자 설상지역을 찾아서 여기에서 ice dragon 잡고 이것저것 많이 잡아서 엄청 세졌어요. 얘네들이 이렇게 레벨 엄청 높아. 얘네들 그렇게 때려요. 그리고 제가 천사의 검을 얻었습니다. 네, 천사의 검이란 이렇게 번개 데미지, 라이트 데미지를 주죠. 엄청 센 검이에요. 게다가 방어력 20 높아져서 너한테는 아무 딜도 안 박혀요. 뒤져. 됐어. 네, 제가 이걸 어떻게 얻었는지 궁금하죠? 그건 바로 텐타클론을 잡아서입니다. 네, 지금 제가 또 텐타클론을 잡을 건데요. 불쌍한 녀석. <laughs> 사냥꾼들이 참 많지. 제가 텐타클론을 원래는 땅 위에서 잡는데, 그 바다에 떠다니는 해적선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텐타클론을 잡을 수 있거든요. 내가 왜 방향을 틀었냐? 네, 어쨌든 네, 지금 보시면은 여기 회복 스태프 하나 가지고 있고요. 레이더는 열심히 금을 모아서 섀도우헌터한테서 산 겁니다. 지금 보면은 장비도 꽤 좋은 걸로 맞추고 있고, 잠시만요. 좀 죽어야겠네요. 제가 지금 에어링을 안 만들어서 에어링을 만들고 와야겠어요. 됐어. 아, 잠깐만, 나 죽어야 하는데. 야, 나 좀 죽여줘. 미안해. 나 좀 죽여줘. 너도 나 죽여줘. 됐지? 나 죽여. 나 죽여. 어우, 아파라. 쟤는 화살 쏘고 얜 나한테 난타를 때리네요. 도끼로. 야, 빨리빨리 못 죽이냐? 야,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차라리 집에 직접 날아서 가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는데. 다구리 맞는 게 은근 아파요.
지금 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잠깐만, 나 죽기 싫어! 뭐야? 뒤졌네. 요렇게 간단하게 죽을 수 있고요. <laughs> 네, 오늘 죽는 방법 알려주려는 거 아닙니다. 네, 요렇게 메갈로돈 이빨을 장착시켜주면 에어링이 완성. 오케이. 에어링을 장착하면은 요렇게 최대 수중호흡이랑 수영속도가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에어링을 꼭 가져가야 합니다. 메갈로돈 이빨도 착용해주시고. 아라고그 눈알. 아라고그 눈알은 마나를 엄청 높여주거든요. 네, 참고로 저희 집에는 세 종류의 몬스터가 나옵니다. 아니, 네 종류. 아이스 엘리멘탈, 그리고 아라고그, 아이스 드래곤, 렉스. 렉스는 제가 spawner를 만들었어요. 소울 캐쳐를 이용해서 spawner로 만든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렉스를 잡아가지고, 아씨 아파. 렉스를 잡아가지고 spawner를 만들어서 그렇게 한 거예요. 고기가 엄청 많이 생겼거든요. 섀도우헌터한테서 고기를 샀는데 어쩌다 모르게 나도 모르게 엄청 많이 사버렸어. 지금 한 100개 정도 했을걸요? 아이, 너무 많아. 100개를 어디다 써먹어. 네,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물과 캐리도 가져올 걸 그랬나? 자, 번개 건드리고 나와라 텐타클론. 근데 텐타클론이 있는 곳에는 꼭 그게 있어요. 메갈로돈. 메갈로돈이 짜증난단 말이야. 귀찮게 귀찮게 옆에서. 텐타클론과 싸울 때는 텐타클론 딜이 무서운 게 아니라 물속에서 숨을 못 쉬는 게 무서워요. 진짜. 텐타클론이 무서운 게 아니야. 숨을 못 쉬는 게 무서운 거야. 이게 숨을 못 쉬면은 체력이 엄청 많이 빠지거든요. 빠르게. 패스트하게. 텐타클론 여기쯤에서 나오던데. 어딨니 텐타클론. 나왔네요. 텐타클론 잡으러 간다. 텐타클론 잡으러 간다. 왜 저기로 튕겨나갔냐?
맞네. 맞긴 맞는다. 네, 그리고 저기 보이는 거 있잖아요. 저게 던전인데요. 그러니까 보물창고예요. 제가 저기에서 진짜 언어테임도 얻고 철블록도 얻고 금블록도 얻었습니다. 저기가 진짜 좋은 곳이에요. 저기 보이는 굴 있죠? 나중에 저기도 들어가 볼게요. 시간이 남으면. 네, 금방 죽이는 거 보이시죠? 지금 전사의 검으로 때리고 있어서 그런데, 물론 이 딜은 모두 눈사람이 만들어낸 거예요. 눈사람이 창조해낸 딜이에요. 왜냐면 제 딜은 쓰레기거든요. 그래서 펫이 엄청나게 필요합니다. 펫이 없으면 전 약해 빠진 쓰레기에 불과해요. 근데 그 펫이 나를 배반하려 한다. 어디 가니? 나중에 관 부서지면 제가 먹으러 다녀야죠. 어디 간디? 드라코찌 쓸모가 없어, 씨. 아, 잠깐, 관 깨지겠는데? 안 되는데? 나 경험치 먹으러 온 거 아니야. 네, 이렇게 빠르게 순삭해버리는 거 보이시죠? 참고로 눈사람한테 눈을 주면은 눈사람이 눈싸움을 해요. 눈덩이를 던져요. 눈을 주면은. 그러니까 요게, 아, 잠깐만, 관 깨지겠다. 부서져봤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눈이 있잖아요. 이렇게 넣어두면은 애가 눈을 던져요. 눈덩이를. 우와, 잠깐, 그거 내 거야. 아, 애가 먹었나? 애가 먹었네. 오케이. 네, 이제 던전을 먹으러 갈게요. 시간이 얼마나 남았지? 네, 지금 녹화 시작한 게 9시 38분이니까 네, 9분 정도 지났네요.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들어가면은 입성에 성공하겠다. 네, 이렇게 들어가면은 몬스터 spawner가 몇 개 있던데. 참고로 skeleton mage spawner 있잖아요. 여기서 얻은 거예요. 여긴다. 요건 캐야 돼. 안 캐면은 내가 죽어. 난 죽기 싫어. 빨랑빨랑 캐라.
말랑 캐자. 내 체감 속도는 왜 이렇게 느릴까? 곡괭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가져올걸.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케이, 캤고요. 이건 가져가도록 하죠. 가져가도록 하죠. 무슨 spawner인지 봐봅시다. 스켈레톤 메이지예요. 쓰레기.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바로 광물의 방입니다. 제가 여기에서 요거 kryptonite, unobtainium, 철블럭 요거 다 얻은 거예요, 여기에서. 아, 참고로 금블럭은 발록의 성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발록의 성일지 모르겠는데 뭐 특수한 지역이 있어요. 거기에서 금블럭이랑 철블럭을 잔뜩 캘 수가 있습니다. 참고해두세요. 네, 뭐 어쨌든 오늘은 여기를 털러 온 게 아니니까 뭐 소개만 보여드리고만 합니다. 네, 뭐 지금까지 캐리사였고요. 좋아요, 제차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제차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만 끝내도록 하죠. 바이바이.